안녕하세요, 환입니다. 오늘도 안전라이딩 파이팅! 여기는 탑천길 TT 구간입니다. 자전거 도로 중간중간 사거리가 있으니 주의하세요. 추월할 땐 수신호를 뒷사람에게 잘 알려줘서 안전하게 추월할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탑천길 TT 구간입니다. 도로에 합류할 때 차량 주의하세요. 부대 앞 깔딱 uphill 댄싱으로 올라갑니다. 부대 앞에 좌회전 차량 주의하세요.
자, uphill 오픈!
여기는 미륵산 아리랑 고개입니다. 1.5km, 획득고도 89m 오픈입니다. 달려라환은 회원분들을 챙깁니다. 덤프트럭이 있으니까 항상 주의하세요. 달려라환 이희준 선수를 따라갑니다. 이희준 선수 댄싱으로 올라갑니다. 강력한 선수 이희준 선수 엄청납니다. 빗발다가 이희준 선수를 추월해서 갑니다. 여기는 아리랑 고개 정상입니다. 정상에서 선수들 사진 찍어줍니다.
바로 내려가!
바로 내려갑니다. 이희준 선수
앞에 올리고.
이어서 조태성 선수,
바로 내려가!
이어서 이명우 선수까지 전부 올라왔습니다. 달려라환도 빠르게 다운힐. 달려라환 선두로 가서 다시 리딩합니다. 좌회전하면 천호터널 uphill이 시작됩니다.
자, 오픈!
천호터널 uphill도 오픈입니다.
네, uphill입니다.
총 4km에 획득고도 200m입니다.
오픈이요. 터널에서 좀 쉬었다 갑니다. 와, 친구 열정이 넘치는데, 초반부터.
이명우 선수 앞으로 치고 나갑니다. 달려라환 이명환 선수를 따라갑니다. 이명우 선수 빗 빨고 갑니다.
화이팅, 화이팅!
프로펠을 타고 있는 이명우 선수를 추월해서 갑니다.
아, 화이팅, 화이팅 해야지. 네, 따라오세요. 같이 가게.
댄싱으로 하면 더 힘든 거 아니에요?
네.
댄싱으로 하면 더 힘든 거 아닌가요?
아니지, 근육을 분배를 하니까, 장거리를 가려면 이제 골고루 100% 다 써야 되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이 근육을 써주는 거지.
되도록 다리 근육을 골고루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조태성 선수 앞으로 나갑니다. 달려라환 역시나 빗 빨고 갑니다. 조태성 선수를 추월해서 갑니다.
화이팅!
오늘은 존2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몇 번의 헤어핀을 지나면 천호터널 간판이 나옵니다. 천호터널까지 100m, 이렇게 천호터널에 도착합니다. 선수들 사진을 찍어둡니다. 계속해서 출발합니다. 약 다운힐 구간
자, 로테이션.
로테이션 심합니다.
계속 직진.
약 내리막이기 때문에 10km의 구간, 평지 구간, 로테이션. 임영우 선수 40까지 속도를 올리네요. 교대하는 임영우 선수, 이어서 조태성 선수 굉장합니다. 전방에 카니발 차량이 갑자기 끼어들었습니다. 브레이크로 달려라환 차를 하고 마네요. 굉장히 가슴 쪽에 통증이 심해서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모습. 자전거를 확인합니다. 타막으로 귀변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120km 대둔산을 가려고 했지만 복귀합니다. 여기는 하나로 TT 구간. 항상 안전 라이딩 하세요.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